효진이와 함께 분식을 먹었습니다. 분식을 먹을 때면 꾸릉이도 항상 간절한 눈빛을 보내곤 합니다. 그래서 남은 순대의 간을 꾸릉이에게 선물합니다. 하지만 꾸릉이도 호불호가 존재합니다. 주는 대로 다 받아먹는 돼지가 아닙니다. 꾸릉이는 순대 간 대신 떡볶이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 떡볶이를 선물합니다. 이번에 4월 한 달간 엽기떡볶이에서 강아지용 떡볶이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아님 말고요. 어차피 광고도 아니라서 틀려도 상관없습니다. 매장 가서 직접 샀는데 직원분이 저를 알아보시고 같이 사진도 찍고 왔습니다. 다음에 그 매장에 갔을 때 제 사진이 그 매장에 걸려있지 않기를 빕니다. 일단 냄새를 맡아봅니다.
신기한 게 떡볶이 냄새가 나. 근데 어떻게 냄새가 나지? 냉동 상태에서 뚜껑 제거 후 전자레인지에 약 1분 30초간 데우래.
참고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빨간색은 토마토, 하얀색은 닭가슴살로 색을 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아님 말고요. 광고 아니라서 틀려도 상관없습니다. 그건 그렇고 엉덩이가 상당히 귀엽습니다. 물론 꾸릉이가 더 귀엽습니다. 일단 꾸릉이의 관심도 테스트를 진행해봅니다.
오, 야야야야야!
관심도는 훌륭하니 이제 기다려봅니다. 계속 제 앞에서 기다리는 꾸릉이입니다.
알겠어. 알겠어. 알겠다고. 뭘?
전자레인지가 다 되었는데도 제가 가지를 않자 저를 더 뚫어져라 쳐다봅니다. 근데 보니까 아직 차가웠습니다.
해동으로 좀.
다시 하염없이 전자레인지를 기다립니다. 이제 좀 식혀줍니다.
꾸릉아, 좀만 기다려.
No.
좀만 기다려.
No.
앙. 이제 효진이 여드름이 아니고 엽기 도그볶이 조금을 먹어봅니다. 떡볶이 냄새는 나지만 맛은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.
아니, 떡볶이 냄새가 나. 어떻게 떡볶이 냄새가 나지?
이제 꾸릉이에게 줘봅니다. 평소 제 떡볶이를 훔쳐먹고 싶어하니 이번에도 먹을 겁니다. 먹지 않습니다.
좆됐다, 심이야. 꾸릉아, 안 먹어?
이거 먹는다.
야, 그거를! 그럼 여기다가 밀웜을 좀 뿌려놔 볼까? 밀웜 토핑 추가하시겠습니까?
밀웜 추가요.
네, 밀웜 사료 추가요.
나 이제 밀웜 만질 수 있다. 후.
야, 씨, 만진 다음에.
오, shit! Ew, ew!
왜 바닥에다 뿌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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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짜라란, 밀웜 엽기 떡볶이.
이제 밀웜 토핑이 추가된 떡볶이입니다.
어때요, 손님? 밀웜 엽기 떡볶이 맛은?
꾸릉이는 확실하게 토핑만 공략합니다. 여자친구도 떡볶이를 먹을 때 메추리알만 추가해서 그것만 먹습니다. 꾸릉이의 손에 떡볶이가 묻었습니다. 하지만 더러운 게 묻은 것 마냥 행동합니다.
안 먹는다. 안 먹는다. 손에 묻은 거 평생 못, 오, 다시 넣어놨다. <laughs> 오, 안에 고구마네요. 고구마 꾸릉이 좋아해요.
고구마를 좋아하던 꾸릉이는 오늘부터 안 먹기로 했습니다.
왜? 꾸릉아, 고구마. 큰일 났다, 심야.
안 먹는다, 심이야.
꾸릉아, 매운 냄새 나서 그런가?
아니야, 그렇게 따지기에는 얘가 내 매운 족발을 훔쳐먹었던 적이 있거든. 교촌 양념치킨도 훔쳐먹고.
쿠키 영상.
야, 꾸릉아, 너무 양이 적어? 꾸릉아, 꾸릉아,
야야야야. 한 컵 용량이다, 그거.
꾸릉아,
떨어진다.
<laughs> 꾸릉아! 맞다. 여보야, 당근마켓 켜봐.
그걸 누가 사요? <laughs>
<laughs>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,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궁둥짝 궁둥짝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궁둥 궁둥 궁둥짝.